늘 이렇게 내 돈을 뜯는 거야? 알았어. 진짜 먹고 싶어? 지금 살 수 있나요? 지금 할 수 있나요? 아이스크림? 그래, 뭐 내가 뭐 flex 해주지 뭐. 아이스크림 뭐 뭐 별거 아닙니다. 가능한가요? 저, 저 그러면 몇 개죠? 삼십 개. 저, 아, 스물일곱 개인가요? 아, 부착자까지 해서. 네, 여기 있는 사람들 거 다 해주십시오.
와, 멋있다.
멋있지? 음, 다 찍어놨어?
영현 리치야.
영애 리치야, 다 주세요. 그 포토카드도 빠짐없이 주세요. 네. 별거 아니야. 아, 집 가서 울게, 집 가서 우는 거 아니야? 아, 괜찮아. 내가 사주고 싶었어. 어때, 멋있지? 음. 계속 매번 내 자꾸 뜯어? 자꾸 맨날 뭐 사달라고 그러고. <laughs> 응. 아, 제가 나갈 때 개, 결제하겠습니다. 제가 나갈 때 할게요. 아, 멋있지? 별거 아니야. 집 가서 그 울 수도 있거든요.
울지마, 울지마.
<laughs> 내일 눈 부어있으면은 그 컨셉으로 그 선글라스 끼고 나올게.